언니, 언니는 진짜 운 좋은 줄 아세요. 채연한테 까인 거요. 그거 저한테 딱 들켰잖아요. 근데 제가 또 고백했다 차이는 걸로는 전문가 소리 듣는 사람이어가지고 뭐랄까? 나름의 노하우와 이 굉장한 체계가 있는 사람인데? 아, 보통 사람들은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했다 차이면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헉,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거지? 아니요. 언니는 잘못이 없어요. 네, 없죠. 언니가 뭘 잘못했어요? 아니, 좋아해서 고백한 게 그게 잘못이에요? 아, 그래요. 뭐, 그게 잘못이라 칩시다. 그럼 우리가 그 잘못을 가지고 가가지고 막 고쳐서 그 사람 앞에 다시 섰어요. 그럼 그 사람이 우리 좋아해준다는 보장이 있어요? 보험이라도 따로 있나? 없어요. 아니, 김영소는요, 내 얼굴이 김태희여도 나 안 좋아해준다고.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우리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. 언니, 이게 좋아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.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요. 그냥 그렇게 웃고 우울해하지 말고 계속 고백해보자고요. 알겠죠?